도군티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테슬라는 최근 사이버캡과 로보택시의 공식 워드마크에 대한 두 개의 상표권을 출원했습니다. 두 상표 모두 사이버트럭 워드마크 스타일과 유사한 사이버펑크 디자인 미학을 특징으로 하는데요. 이 로보택시 마크는 다음 달 오스틴에서 모델y 로보택시를 부르면 테슬라 앱에 나타날 예정이라고 하고요. 특히 유월 달에는 테슬라 주총을 포함해 오스틴 로보택시 런칭 등 많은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뉴스에 팔아라 단기 물량들이 나올 수 있으며 주총 결과에 따른 새로운 세력들의 진입 가능성도 열어두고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한편 웨드부시 댄 아이브스는 테슬라의 시가총액 이조 달러 가능성이 열려있으며 이는 현 시점 시총의 거의 두 배에 달하고 전반적으로 볼 때 이는 테슬라의 황금기가 될 것이라 강조하였습니다. 에프에스디를 통한 licensing과 로보택시 사업, 앞으로 옵티머스를 통해 새로운 많은 수익을 댄 아이브스는 기대하고 있네요. 그리고 비트코인이 역사적인 신고점을 경신하였습니다. 보유하고 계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현재는 저항선이 없기 때문에 주요 저항선이 새롭게 형성되기 전까지 위로 열려있는 상황인데요. 참고로 관련해 도군티비 기분좋다 이상 멤버십 회원 게시판을 통해 꾸준히 퀄리티 높은 많은 정확한 정보를 드렸고, 노블레스 회원님들에게는 개별 메시지를 통해 반감기 사이클 최고점 매도 전략과 저와 이미 구성한 이번 사이클 포트폴리오의 비트코인은 물론 알트코인들의 각각 사이클 고점 매도 구간을 알려드릴 예정이며 시즌 내 전략적으로 대응하여 올해 놀라운 수익 가져갈 것입니다. 추가로 이번 반감기 사이클이 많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것이며 항상 기회는 잡아본 분들만 또다시 잡는 것 같은데 아마 기회를 잡아 큰 돈을 버는 경험을 했고 그 경험이 밑바탕이 되어 자산을 더더욱 크게 만드는 것 같네요. 예전부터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올해 많은 신흥 부자들이 탄생될 것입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